안녕하십니까. 한돈협회 농가지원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승회 팀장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우리 한돈산업에 있어서 최근의 주요 현안들과 그에 따라서 한돈협회에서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월례 브리핑으로 해서 매월 영상으로 찾아뵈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많은 관심과 격려 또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항은 축산법 냄새 저감 시설 의무화 대응에 대해서 협회에서 추진했던 사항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축산법 개정으로 인하여 6월 16일까지 모든 한돈 농가에서는 악취 저감 시설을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합니다. 악취 저감 장비 및 시설로는 분뇨를 교체 순환시키는 장비 시설, 또한 음수 성분을 좀 변화시키는 장비 시설, 또한 악취 물질을 좀 연소 및 흡수, 응축, 세정시키는 시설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협회에서는 농가에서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음수용 시설이라든지 분무시설 등 농가에서 좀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장비들을 악취 저감 시설에 추가될 수 있게끔 요청을 해왔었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제품 소개들을 이북 형태로 제작을 해서 제품 소개, 그 다음에 특장점, 가격 등 농가에서 좀 손쉽게 정보를 취합할 수 있게끔 자료를 만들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한돈협회 준회원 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돈협회에서는 지난해부터 준회원 제도를 본격적으로 도입을 하고 각 지부를 통해서 준회원 모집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한돈협회에서 준회원 제도를 추진하게 된 배경으로는 한돈 농가의 수는 계속해서 급감을 하고 있는데 한돈 농가에 대한 규제는 계속해서 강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따라서 농가들을 비롯한 한돈 전후방 산업, 사료, 약품, 기자재 등 이런 전후방 산업까지 우리 협회의 준회원으로 좀 가입을 유도를 해서 우리 업계의 한 목소리를 내므로써 우리 산업과 관련된 목소리를 대변하고자 하는 게 목적입니다. 다음은 야생멧돼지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생 현황입니다. 최근 4월 들어서 총 17건이 확진이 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야생멧돼지에선 총 3,010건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강원, 삼척, 태백, 충북과 경북에서도 계속해서 야생멧돼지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가 검출이 되고 있는 만큼 농가에서도 경각심을 갖고 차단 방역에 만전을 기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한돈농가용 푸시앱 관련 내용입니다. 한돈농가용 푸시앱은 중앙의 신속한 정보 전달과 협회원 간의 상호 소통 강화 등을 목적으로 지난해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한돈농가용 푸시앱의 주요 기능으로는 한돈협회의 이제 주요 활동, 그 다음에 한돈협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각종 현안에 대한 공지사항들을 전달을 드리고, 또한 의견을 자유롭게 개진할 수 있게끔 소통의 창구도 마련을 했습니다. 현재 도별로 설치 현황은 약 70% 정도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아직까지 미설치한 농가분들의 많은 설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오는 7월 17일, 18일 양일간 서울 코엑스에서 한돈협회 태동 50주년과 자조금 창립 20주년을 기념하여 한돈 페스타가 개최됩니다. 한돈 페스타에서는 소비자에게 보답하는 의미를 담아 전시, 판매, 공연, 쿠킹 클래스 등 다양한 이벤트를 구성하고 있고, 또한 앞으로 이제 글로벌 K푸드로의 힘찬 도약을 알리는 계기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한돈협회의 월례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한돈협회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